자, 요거 중에서 가장 큰 수를 A라고 할 때 우선 요건 어, 루트가 여기 속에 이가 생략돼 있잖아. 그러면 삼이 육이고 저거는 육의 육분의 일이야. 그죠? 이거는 이의 삼분의 일이고 십이야 저거는 그죠? 십이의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일단 얘를 좀 키워. 그래서 십이 제곱씩 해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니까 삼십육, 요거는 사니까 십육, 요거는 십이 이렇게 돼. 그러면 이 세 중에서 제일 큰 수가 삼십육 얘네 얘. 그죠? 그러니까 이 A는 뭐가 되냐면 육의 요걸, 요걸 지수꼴로 고치면 육의 육분의 일이잖아. 이걸 구하라 그랬으니까 육의 육분의 일에 여기에 육 제곱을 구하시오. 그럼 뭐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육 이렇게 되죠.